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튜버 황뚝입니다. 저 오늘 유튜브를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야생을 할 건데요. 오늘 야생이 재밌게 잘 됐으면 좋겠고요. 자, 이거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를 설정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자, 일단 여기가 지금 약간 늪지하고 약간 숲하고 왜 안 올라가지? 숲하고 일반 지형하고 있는 것 같아. 숲하고 정글하고 같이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정글로 일단 나무를 조금 캐고 정글로 한번 가봐야겠어요. 여기 이렇게. 자, 하고 제작자를 설치하고 일단은 먼저 하나만 더 캐주고, 빨리 캐기 위해서는 이렇게 해줘야 돼요. 마크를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게 처음에 이 나무라는 게 많이 중요하거든요. 이걸로 이렇게 도끼를 만들어주고 이렇게 캐고 이거를 이렇게 이럴 때는 나무를 조금씩 설치해서 올라가서 캐면 편해요. 다 캤고요. 여기에 있는 짜잘한 다른 나무들도 캐줍니다. 여기 있다. 이쪽에 있는 것도 캐주고. 이게 밤이 되기 전에 침대 만드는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이게 제가 지금 사용하는 모드가 지금 평화로운 등등 있는데, 제가 지금 어려움, 아니 그 약간 그거, 아 맞다. 여기 물로 들어가면은 물 좀비가 나올 거예요.
100% 나오겠다. 왜 안 나오지? 저기 양 2마리가 있네. 양을 죽이면은 이제 양 맞네? 이렇게 양털이 나오니까 요거 얘네들 많으니까 몇 마리는 교배시켜주고 이렇게 해서 제작대. 이거는 제가 살기 위해서예요. 어쩔 수가 없어요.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나머지 5개는 나중에 화로 만들 거예요. 여기에 이렇게 3개 놔둬주고 위에다가 양털 3개 놔둬주면은 침대 되니까 일단은 잠을 자야 되니까 일다가 집 쬐끄만하게 하나 지어요. 그리고 곡괭이를 만들어야 되니까 이렇게 곡괭이 만들어주고 집은 그냥 정사각형의 작은 집 하나를 그냥 임시 거처로 그냥 하나 만들어두고 이렇게 밤이 되면 또 아침에는 거미들이 순한데 밤때 되면 또 거미들이 좀 불량해져요. 그러니까 이게 조금만 더 나무를 3개만 이렇게 해주고 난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채워주고 할 수 있으면 여기 해주고 그리고 밤에 횃불이 필요해요. 봐봐요. 여기 들어가면 엄청 어두컴컴하잖아요. 일단 리스폰 지역 설정해주고 이제 여기 뭐 많이 많이 있네. 양도 많이 있고 검은 양도 있네. 여기에 뭐, 오, 여기에서 버섯 먹을 수 있나? 이거가 뭘로 만들 수 있더라 저거를? 나무를 하나만 더 캐죠. 아이고, 곡괭이도, 아니 도끼도 이제 좀 수명이 다해가네. 이렇게, 이렇게, 오케이. 좋았어요. 8개 모았으니까 이거 나무를 해서 5개니까 그냥 이렇게 냅둬주고 여기에 들어가서 이렇게였나? 보트인데? 아, 그래. 여기에 버섯을 넣어주면, 아? 아닌가? 이거 4개를 만들어서 여기에다가 이거를 넣으면은, 어? 뭐지? 어떻게 해야 되더라?
버섯 스튜. 아, 버섯, 레드 버섯이 하나 더 필요하구나. 그러면은 이거는 나중에 쓰고요. 자, 이제 빨리 돌을 캐야겠죠? 돌을 캐서 이거가 석탄이란 게 필요한데 그걸로 배고프네. 그걸로 이제 약간 뭐라고 해야 될까? 그거를 만들어야 돼요. 석탄으로 횃불하고 그런 걸 만들 수 있는데, 이게 제가 나무를 5개 남겨놓은 이유가 이거 땅을 이렇게, 그럼 여기 파야겠다. 이렇게 타고 내려가면 이렇게 돌이 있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하나 이렇게 해주면 이거는 그냥 돌이 되는 게 아니라 조약돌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아, 화강암이네. 이거 돌은 쓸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쪽쯤은 다 화강암인가 보구나. 그러면은 하나, 둘, 셋. 여기다. 그러면은 15개만 캐고 가요. 네, 가보죠. 자, 나가서 혹은 나중 필요 없으니까 그냥 이거는 용암, 이거 나무 캤잖아요, 아까. 나무를 캐면 이렇게 뭐가 많이 나와요. 사과다! 이런 음식이 나오면은, 이런 음식들은 나중에 배가 고플 때 이렇게 먹으면 여기 이렇게 핫도그, 고기 보이죠? 핫도그는 아니고 고기인데, 이거 고기로 이제 밥을 만들어서 고기가 있는데 그거 체력이라고 보면 돼요. 이제 이렇게 무기들이 이렇게 나무 이렇게 있고 나오고, 여기에 이제 여기는 그런 화로를 이렇게 만들어서 여기다가 한 다음에 여기다 설치를 해서 여기, 아 맞다, 이거를 여기다 둬요. 다. 그리고 한 개, 둘, 셋, 그냥 다 넣어줘요. 그럼 이제 이게 이제 발게 해주고요. 이제 또 아이고 나무 캐야겠구나. 이제 얘가 이렇게 만들어지면 나중에 횃불이랑 강아지가 있네? 강아지는 뼈나 이런 거 주면은 이렇게 길들일 수가 있는데, 이거 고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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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고기 주면은, 아, 고기 주면 안 되는데. 아직 밝구나. 날이 밝으니까 어두워지려고 하네. 이런 거 나중에 쓸모가 있어요. 이런 건. 아이씨. 어디 있지? 이런 거 이렇게 캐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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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주고. 나중에 이거 건널 때. 이제 이 정도 밤쯤 되면은 이제 자러 들어가야 돼요. 자야 돼요. 아, 밤이잖아. 제발 나 무섭다고. 아, 무서워. 자, 그렇지. 이렇게 자면은 또 도전과제를 하나를 완료하게 되죠. 자, 이제 다시 아침이에요. 이거는 어떻게 하느냐? 이렇게 바닥에다 설치할 수 있어요. 물에다가. 아니, 여기다가. 이렇게. 다네. 이쪽에다가도 하나 설치해주고. 자, 고기도 나중에 뭐가 쓸모가 있어요. 먹어야 되니까. 사람은 먹어야 되죠. 그리고 이제 뭐가 있지? 요거 이런 것들은 못 캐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이거 가위로 캐야 되나? 진짜? 물속에서 이렇게 물 밖에서 이렇게 흙을 캐면은 이렇게 빠른데, 만약에 물속에서 흙을 캐면은 이렇게 캐면 이렇게 느려져요. 그건 왠지 몰라요. 자갈은 하나만 가지고 가면 돼요. 이거를 이렇게 부수면은 그냥 여기서 하나씩 이렇게 8개만 가지고 가도 돼요. 아, 사실 하나라도 되긴 한데. 집이 어디였다? 저기 있다. 근데 이거 집 잃어버려도, 이거, 아, 맞다. 이런 해초들 때문에 이렇게, 달렸어야 된다. 자, 이제 다 구워졌죠? 여기 있는 이런 걸로, 자, 잠시만요. 일단은 이거를 이렇게 해서 여기를 위에다 올리면 이렇게 횃불이 만들어져요. 이러면 밤에도 문제가 없어요. 자, 그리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나 만들어주고, 또 곡괭이도 이렇게. 그리고 얘네는 땔감이에요. 이제 땔감입니다. 여기다가 이거 넣어주고 양고기 넣어주고 이거 넣어주면 돼요. 오케이. 그리고 한 개 남은 거는 그리고 여기 집 주위에다가 이렇게 씨앗이다. 이렇게 닭들은 씨앗을 따라오죠. 아, 씨앗을 F. 이러면은 이렇게 컴퓨터는 이렇게, 아이고, F키를 누르면 이렇게 한쪽 손에는 이렇게 무언가를 들 수 있게 되죠. 이제 우리는 나무가 좀 더 필요하네. 자, 이걸로 이렇게 더 빨라져요. 닭은 계속 저를 따라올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은 이제 저 닭은 씨앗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저한테 계속 따라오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계속 동물을 눌러가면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울타리. 어? 여기 있다. 나무가지가 필요하네. 씨앗, 달걀이 있네. 한 개 남으면 거는 나중에 쓰고, 둘, 셋, 넷 해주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걸 먹고, 그 다음에 이렇게 검을 만들어주고, 좋았어요. 아, 맞다. 됐다. 이제 이거 아까 울타리 했죠? 자, 오늘은 이거 울타리 이 놓는 것까지만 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아, 맞다. 울타리 두 개 남은 거는 뭐 이렇게 해서 한 다음에, 아까비. 자, 얘는 먹이를 주고, 씨앗은 이거 먹이를 주고 난 다음에 횃불을 들고 이제 양을 두 마리를 잡아야 돼요. 색깔 똑같아야 돼요.
여기 칼이 조금 약한 것 같아. 기습을 때려도. 자, 얘네 양들은 약간 다른 걸 좋아해서 까다로운 애들 중에 하나예요. 아, 이거 안 돼! 이거 하얀, 아, 검은 양털이야. 이거 늑대가 잡았어요. 그래, 뭐 괜찮아요. 여기에서 생각해보니까 이렇게 8개를 둘러주면은 상자가 돼요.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2개를 해주면은 양탄자가 돼요. 그리고 상자는 어디다 놓냐? 진짜 자리 배치 하나 힘들구만. 갖고 여기다 둬. 아, 진짜. 아이, 진짜. 여기다가 쓸모없는 것들 좀 줘요. 아, 진짜. 초절정 사나이. 자, 이렇게 넣어줄게요. 자, 그러면은 여기에 이렇게 하나, 둘, 자, 아이고, 셋. 자, 원래 이렇게 못 넘어가요, 이렇게. 근데 여기로 이렇게 양탄자 위로 올라가서 넘어갈 수 있어요. 자, 그럼 이제 배고프네요. 아, 고기가 됐네요. 그러면 이제 이 고기는 이제 치킨 앞에서 먹어줘요. <laughs> 다른 가축들이 못 가지고 가게 잘 해줍니다. 그리고 괴물들은 이제 불빛이 있는 곳에는 못 와요. 아, 불빛이 있는 곳에는 잘 못 와요. 그러니까 이렇게 설치를 해줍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은 영상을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안녕! 빠이빠이!